질문 2에서 이제 안전관리자의 구체적인 선임 기준에 대한 부분을 이제 김관우 수석님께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2에서 안전관리자의 선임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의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상시근로자 수 50명 이상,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50억 이상인 경우에는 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상시근로자 수가 300인 이상이면서 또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120억 이상, 토목공사 같은 경우에는 150억 이상인 경우에는 안전보건 안전 업무를 전담으로 하는 전담 안전관리자 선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안전관리자 선임 기준에 보시게 되면 상시 근로자 수를 기반으로 해서 안전관리자를 선임하는데, 이 상시 근로자 수를 선정함에 있어서 좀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도급 사업장이 있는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도급인 사업장의 상시 근로자 수는 관계 수급인의 상시 근로자 수를 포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종이 1차 금속 제조업이고 도급인 근로자 수가 100명이고 수급인 A 근로자 수가 60명, 수급인 B 근로자 수가 15명이라고 그러면 수급인 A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50명이 넘기 때문에 안전관리자 1명을 선임해야 되고, 도급인 같은 경우에 본인의 근로자 수 100명하고 수급인 B 근로자 수 15명을 합한 115명에 대한 안전관리자 1명을 선임해야 됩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만약에 도급인이 수급인이 선임해야 될 안전관리자를 포함을 해서 2명을 선임하게 되면 수급인 A는 별도로 안전관리자를 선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더불어서 상시 근로자 수가 300인 미만인 경우, 여기에서는 이제 건설업은 제외합니다. 상시 근로자 수가 300인 미만인 경우에는 안전관리 전문기관에 안전관리자 업무를 위탁할 수도 있습니다. 공공행정학교 같은 경우에는 안전관리자 선임에 있어서의 기준이 되는 상시 근로자 수를 좀 다른 기준을 통해서 적용을 하는데요. 현업 업무 종사자 수 기준으로 해서 안전관리자 선임을 할 건지 말 건지에 대한 어떤 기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업 업무 종사자 수가 50명 이상인 경우에 안전관리자 선임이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장 내 또 소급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 현업 종사자 수하고 협력업체 근로자 수 합이 50명이 이상이 되어도 안전관리자 선임 대상이 됩니다. 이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시군구 많이 있잖아요. 공공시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면, 공공시의 현업 종사자 수가 40명이고 수급인 A의 근로자 수가 60명, 수급인 B의 근로자 수가 15명이라고 하면 수급인 A는 당연히 이제 60명이 되니까 자체적으로 안전관리자 1명을 선임해야 되고요. 근데 공공시 같은 경우에는 현업 종사자 수가 40명이니까 50명이 안 되니까 안전관리자를 선임하지 않아도 되겠지 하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현업 종사자 수 40명하고 수급인 B 근로자 수 15명을 합치면 55명이 되므로 안전관리자 1명에 대한 선임 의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도 공공시가 수급인이 선임해야 될 안전관리자를 포함을 해서 2명 이상 선임을 하게 되면 수급인 A는 별도 안전관리자를 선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현업 업무 종사자에 해당하는 업무 내용이 뭔가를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슬라이드에도 표시해 놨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사 등 시설물의 경비, 유지관리 업무 및 설비, 장비 등의 유지관리 업무, 그 다음에 도로의 유지 보수 등의 업무, 세 번째로 도로, 가로 등의 청소, 쓰레기, 폐기물의 수거, 처리 등 환경미화 업무, 공원, 녹지 등의 유지관리 업무, 산림조사 및 산림보호 업무, 조리실무 및 급식실 운영 등 조리시설 관련 업무, 이게 공공행정에서의 현업 업무에 종사하는 관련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수석님, 이게 그러니까 저 부분이 되게 헷갈리고 많이 여쭤보시는 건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도급사업인 경우가 거의 상당히 많잖아요.
네. 그렇죠. 많죠.
도급사업, 특히 도급사업은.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저도 저걸 할 때마다 상당히 헷갈리는 부분이었는데, 결국에는 제조업 등이나 이런 일반적인 업종인 경우에는 50인을 이제 기준으로 안전관리자를 뽑을지 말지를 정하는 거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제 직접 채용 근로자는 당연히 이제 상시 근로자 들어가는데, 이 수급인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수급인 근로자 업체 기준으로 50인 이상인 데는 이제 본인들이 의무가 있는 거고, 그다음에 50인 미만인 데는 본인들이 의무가 없는데, 이제 도급인의 입장에서는 그 의무가 없는 수급인 근로자 수에 대해서는 이제 선택권이 없이 무조건 포함시켜서 이제 상시 근로자 수를 세야 되는 거고, 네, 네, 이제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50인이 넘는 의무가 있는 수급인이 있더라도 도급인이 선택권으로 만약에 우리가 그것까지 흡수해서 뽑겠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도급인이 일체적으로 할 수도 있는 것이다.
기준으로 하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음식. 예. 예, 포함을 해서 산정을 해서 안전관리자의 선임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예. 해서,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좀 저희가 해석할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